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조선족 독점 간병시장 외국인 간병인 도입으로 개선해야 한다. 네, 이러한 주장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 청년의사에서 전하고 있고요. 조선족 독점 간병시장 외국인 간병인 도입으로 개선해야 한다. 조정훈 의원이 예, 간병도 외국인에게 개방하면 도움될 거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국내에서 활동 중인 간병인 대부분이 조선족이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개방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제가 그 연락을 이렇게 받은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한국인들도 간병인으로 취업하기 위해서는 이 취업 라인들을 이미 이 중국, 그러니까 한국계 중국인들, 조선족이 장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인들도 중국의 취업 라인을 타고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시대전환의 조정훈 의원이 기자회견을 열고 에, 요양병원에서 아버지 항문에 기저귀를 넣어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글을 언급하면서 네, 지금 간병인 중 팔십 퍼센트가 조선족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생긴다. 물론 뭐 사람 나름이겠죠. 이제 훌륭하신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겠지만, 예, 큰 문제는 이미 이게 이권화돼 있다라는 거예요. 이권화. 네, 이권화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게 이제 외국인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굉장히 많은 이권 다툼이 있을 텐데 이게 이권화되면은 이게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간병인 비용이 월 삼백에서 오백만 원을 부담해야 된다. 간병 파산 시대가 왔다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싱가포르 보면은 외국인 가사도우미가 월급 백만 원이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네, 조선일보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싱가포르는 임금 수준이 사십에서 육십만 원, 네, 사십에서 육십만 원이다. 그리고 홍콩은 최소 칠십칠만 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에, 국민 월급이 월 평균 급여가 홍콩은 약 삼백십만 원, 에, 그리고 싱가포르는 사백구십육만 원인데, 에, 이 가사도우미에 대한 급여는 이 정도고, 가사도우미 수는 싱가포르 약 이십육만 명, 홍콩은 약 삼십구만 명이 에, 있다. 그 조건은 필리핀, 미얀마, 캄보디아 등 십삼 국 출신 이십삼 세에서 오십 세 여성이다라는 거예요. 네, 또 홍콩도 고용주 한 달 소득이 이백사십구만 원 이상인 경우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최저임금 제도는 없어요. 그리고 홍콩은 에, 외국인은 최저임금 적용해서 제외한다라는 거예요. 네, 이게 육천, 예, 시급이 약 육천이백 원인데 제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숙식은 침실, 화장실 등 개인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 네, 문이 잠기는 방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홍콩은. 이런 걸 참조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 이 많은, 제가 이제 해외 활동을 많이 했는데, 예, 호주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예, 이렇게 외국인들을 많이 이렇게 유치를 합니다. 그 뭐 농장이라든지 이런 데 많이 유치를 하는데, 이 호주 같은 경우에는 예, 워킹 홀리데이, 그래서 여행하면서 일도 하면서 영어도 공부하면서 이런 식으로 유치를 많이 하거든요. 네, 우리나라도 그러한 부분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워킹 홀리데이. 그래서 외국 청년들에게 그런 체험을 주는 거죠. 우리 농촌에 지금 인력이 부족하니까 어, 여기 와서 한국어도 공부하면서 여행도 하면서 일도 하면서, 그러니까 워킹 홀리데이죠. 그대로. 이러한 부분들, 그러니까 함부로 막 그 국적 주고 함부로 막 영주권 주는 이런 제도 말고 이러한 부분들로 전개를 해야 되고, 또 외국인 간병인 같은 경우에도 이게 사실상 제가 이거 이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우리 외국인 그 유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한국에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게끔 해라. 근데 이런 게 이게 하나의 이권화되어 있는 거예요. 이권화. 그래서 이게 좀 제약이 굉장히 많고, 뭐 동포 비자를 가지고 있다든지 동포 방문 비자를 가지고 있다든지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제 중국의 동포들, 중국의 이제 그 조선족들이죠. 이분들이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하나의 이권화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비용도 이게 삼백에서 오백만 원, 간병 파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이 해외 다니면서 이렇게, 어, 베트남만 해도, 어, 인력 송출 사무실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들려봤거든요. 물어봤어요. 그래서 주로 어느, 어디로 갑니까? 뭐 말레이시아도 가고 싱가포르도 가고, 에, 그리고 일본도 가고, 그리고 뭐, 어, 대만도 갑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아, 그래요? 그랬더니, 어, 급여는 어느 정도 됩니까? 보니까 급여가 진짜로 아까 여기 말씀, 여기 나온 것처럼, 네, 뭐 한 육십만 원, 팔십만 원, 일본 같은 경우는 연수생이다 그래가지고 요 정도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예, 베트남 사람들 급여가 한 이십만 원, 대학을 졸업해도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인데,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에, 해외 나가서, 해외 나가서 언어도 공부하고 일도 하고 체험도 하고 충분히 이러한 기회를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에, 한국 간다 이런 얘기가 뭐냐면은 다른 나라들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국은 최저임금을 적용하니까 월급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식이 돌아가냐면은 한국에 가서 취업 라인을 이미 외국인들이 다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취업 라인을 장악해서 어, 이 동남아 국가 등등에서 이미 돈을 받는 거예요. 취업시켜주는데 한 오백만 원, 또 비자 받는데 한 천만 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천오백만 원 받고 한국의 어떤 조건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뭐 결혼이라는 조건, 뭐 유학이라는 조건, 또 외국인 계절 근로자라는 조건 들어와서 돈 많이 주는 곳으로 이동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뭐 어, 가사도우미 또는 간병인만 급여를 낮춘다, 최저임금 적용을 안 한다 그러면은요, 완전히 저 이 외국인 취업 라인을 통해서 저쪽 공장 쪽으로 이동하는 하나의 통로로 이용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분명히 이렇게 돼요. 관광을 통해서도 불법 체류 많이 하는데 이 사람들이 관광 와가지고 뭐 한국이 너무 예뻐가지고 불법 체류하는 게 아니라 돈 벌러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거기에는 이미 취업, 네, 그러니까 불법 직업 소개까지 거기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의 옵션으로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비자, 그리고 이 불법 직업 소개 여기까지 다 가는 겁니다. 이런 시스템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나라가 국익 중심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국익 중심. 그래서 사실상 저는 이 최저임금은 폐지해야 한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국민 권익금 시대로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예산들을 아껴가지고 국민 권익금, 권익기금에다 모아놔서 국민들에게 직접 매년 국민권익금위원회에서 어떤 국민들에게 얼마를 어떻게 지원할 건지 논의해가지고 지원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최저임금 제도가 아예 없어져 버려야 된다. 그리고 외국인 최저임금 제도는 당연히 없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은 이것 때문에 부작용이 일어나가지고 한국인들에 대한 일자리 잠식과 더불어서 굉장히 많은 혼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